어떤 목사가 전하든 간에 똑같이 주님에 대해서 얘기하니까 목사는 한결같이 얘기할 수밖에 없는 거죠. 이창수라고 하는 한 목사가 내 소리를 한다면 분명히 내 목소리고 내 색깔로 나가야 될 겁니다. 그런데 저는 제 것이 아니라 주님의 것을 스피커 역할을 해서 전파되기 때문에 목사라는 이창수 목사라고 하는 이 스피커를 통해 전파되어질 때 나의 목소리와 나의 성량을 가지고 나갈 수 있어도 내용은 바뀌지 않는다는 것이에요. 그래서 어느 목사가 전하든 간에 역시 전달되는 건 복음이 전파되는 거예요. 그 이런 모습들을 바라보는 거죠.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그걸 갖고도 시비해요. 이게 코에 걸면 코걸이, 귀에 걸면 귀걸이. 예, 괜찮습니다. 얼마든지 욕을 해도 좋고 하대해도 좋습니다. 중요한 것은 내가 복음을 전할 때 그들은 들었다는 것이고, 그들은 들었기 때문에 들었는데 내가 전하는 것과 그들이 생각하는 것이 차이가 있다는 걸 깨달았기 때문에 질문하고 욕할 수도 있습니다. 괜찮습니다. 얼마든지 저는 환영합니다. 너무 고맙습니다. 댓글만 달아준 것도 감사하고 유튜브를 통해서 댓글만 주셔도 감사합니다. 왜냐하면 그가 문제가 있다는 걸 스스로 인정하게 되는 것이고, 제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선 친절하게 복음을 전합니다. 이러한 것들을 바라보는 거죠. 그런데 그들이 그렇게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왜 그렇게 교회를 욕하고 목사를 욕하고 성도들을 욕할까? 되게 성도까지는 욕을 뭐 안 해요. 기독교인들은 그냥 치부해버려요. 목사는 엄청나게 욕합니다. 왜냐하면 교회하고 목사하고 상징적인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근데 결국은 대표성을 띠기 때문에 그런 거인데, 그들이 그렇게 얘기했을 때 저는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그들이 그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는 것은 그나마 그들이 기대하는 것은 교회를 기대했고 목사를 기대했습니다. 그들이 살아가는 세상을 바라보십시오. 이미 저 세상은 심판이 임하였습니다. 더 이상 기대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세상을 사는 성도들은, 아니 세상을 사는 세상 사람들은, 하나님과 관계없는 사람들은 언제 죽어도 할 말이 없어요. 언제 사형이 와도, 언제 어떤 사고로 죽어도요, 할 말이 없어요. 이미 심판이 내려졌어요. 사형 집행만 남은 겁니다. 심판이 임하였고 사형에 처한다고 언도한 겁니다. 죄의 값은 사망이기 때문에 사망으로 가야 되는 것이고 지옥으로 가야 되는 건 분명한 사실입니다. 한 번 죽은 후에 심판이 있는데 심판이 이미 임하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근데 그 심판이 바로 임하면 좋은데 하나님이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. 인생이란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. 살아있을 동안 기회를 주시는 겁니다. 살아있을 동안에 그 기회를 잡고 주께로 돌아오면 괜찮은데 돌아오지 않으면 여전히 준비된 길로, 제갈 길로 가게 되는데 가룟 유다가 간 그 길을 따라 가게 될 것입니다. 그런데 그들이 그러한 것을 가게 되는 걸 알아요. 알면서도 그렇게 이야기하면 싫어해요. 지옥을 이야기하면 싫어해요. 왜? 그들이